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지금 엔비디아 시총이 여러분 1위가 됐습니다. 정말 전세계 AI 열풍이 어마무시한데요. 오늘은 과연 우리나라도 이렇게 영향을 좀 받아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카페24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는 정도는 들고 있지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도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카페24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4월 26일 날이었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6월 13일에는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좀 조정 주면서 빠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크게 오늘 급등하면서 거의 상한가죠. 29.91%나 크게 오르면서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카페24 주가의 흐름이 계속적으로 올랐다가 빠진 이후에 오늘 갑작스럽게 또 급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 아신 것처럼 카페24는 전자상거래로 유명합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가 계속적으로 있으면서 이 구간에서 오르고 있었느냐? 바로 유튜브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유튜브 쇼핑이 좀 크게 이슈화 되면서 전용 스토어가 생길 정도입니다. 이 기능이 출시됨과 동시에 크게 상승했죠, 오늘요. 많은 사람들이 TV는 보지 않더라도 유튜브는 볼 정도로 지금 워낙 지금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데, 여기에 별도 개발이나 디자인 작업 없이도 개설이 가능하고 상품 주문까지도 워낙 간편하고 편리하다 보니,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이런 빨간불 보이시죠? 무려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10거래일 폭풍 매수를 한 겁니다. 이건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지금 여기에 기관이라든지 투신 연기금 할 것 없이 다 뛰어들었어요. 뭔가 이유가 있는 거죠. 특히 지금 코스닥 종목 중에서 거의 유일한 상한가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미 5일 이동 평균선을 타고 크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탄창 주가 상승했을 때 영업 환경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렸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한창 순이엔티와 숏폼 콘텐츠 커머스 활성화 맞손을 맺었다는 걸로 제가 영상 찍으면서 더 크게 갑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고 나서 이제 잠시 조정 뒤에 다시 재차 상승했다? 곧 상한가로 더 크게 치고 올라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신 것처럼 이미 구글과 크게 밀접하게 연관성이 있잖아요.
카페24 얼마 투자했어요? 무려 260억 투자했습니다. 이때도 한창 나왔던 이게 뭐예요, 여러분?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유튜브 쇼핑 강화하겠다는 얘기는 계속적으로 마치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었어요. 근데 이걸 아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저한테 많은 질문도 주셨고 실제 도움도 많이 받아가셨는데 그냥 간과하신 분들은 그냥 영상만 딱 보고 끝난 거죠. 그러니까 뭔가 수익도 없이 그냥 보는 것으로만 만족했다. 항상 우리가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요, 선택과 집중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어차피 내가 이거 종목 선택한 이상 집중해야죠. 그렇죠? 물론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고요. 지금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카페24는 여러분 재무적으로 볼 때도 안정화에 들어갔어요. 흑자 전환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불안한 이유가 전혀 없겠죠. 앞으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충분히 더 큰 수익도 확보해 줄 거고 이 유튜브 쇼핑도 점점 대중화 될 텐데 여러분 이런 기대감 속에서 오늘 이렇게 크게 상한가 나온 거 상당한 의미가 큰 겁니다. 왜냐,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시점 가운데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이 종목은 더 크게 갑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내일 생각하면 반드시 보세요. 오늘 긴급회의 내용으로 아주 심상치 않은데 아직 공식 석상에서 안 나왔을 뿐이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급 내용입니다. 당장 어떻게 하실지는 보고 결정 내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요. 카페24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내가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적정 구간도 짚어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카페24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4984-1710으로 자, 카페24의 카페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겠죠. 더 많이 흔들 겁니다. 이때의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매매 동향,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카페24가 드디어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 기능이 출시가 됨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상한가까지 직행을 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가 생긴 건데 기존과 달리요, 카페24의 자사몰이 없는 바로 크리에이터, 창작자와 이 브랜드 판매자도 유튜브 쇼핑을 시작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사실 여러분 카페24가 주가가 지금까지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영업 환경이었습니다. 많이 개선이 됐다는 얘기겠죠? 이미 구글이 생태계 확장이 적극적인 것만큼 영업 환경 자체는 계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렇게 확실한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까지 기능이 출시됐다? 확실히 주가는 가겠다는 겁니다. 이미 뿐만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카페24는 올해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크게 급등하면서 무려 46%나 상승을 했고 지금 당연히 turnaround 반등을 대부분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흑자로 전환한 여러가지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 당기 손익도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낮아진 주가와 또 본업 turnaround, 또 중장기로 볼 때에도 충분히 이렇게 유튜브 쇼핑 성장 잠재력으로 더 크게 주가 반등이 지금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결국 주식은 뭐 여러분? 기대감으로 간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지금 수급을 보면 여러분 무려 카페24가 외국인이 10거래일 폭풍 매수를 플러스 알파 연기금 투신 또 기관 할 것 없이 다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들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당장 주가의 흐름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당장 호재만 나오는 보장은 또 없단 말이에요. 때로는 악재도 나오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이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이렇게 크게 올렸다가 조정되고 한번 털고 제대로 더 크게 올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래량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더 많은 수급이 몰리는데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많이 매도하고 나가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노리는 노림수라는 겁니다. 작전. 근데 여기에 넘어가지 않으신 분들은 당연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먹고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카페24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카페24의 카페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 카페24와 관련 전반적인 내용 다 정리해놨으니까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확실하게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제 여러분들 위해서는 당연히 구간 구간에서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생각나시면요. 생각나는 대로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그 내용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하고 있거든요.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